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히트 투 아주 망한 이슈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예, 최신 소식부터 보도록 하지요. 벌써부터 이제 히트투를 하시는 분들이 나라까지 얘기하면서 와, 이런 나라가 있을까 싶다라고 얘기하는 상태입니다. 엄청난 파문들이 일어났던 정지 사태 및 리세마라 버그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유저들이 뿔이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컬렉을, 컬렉을 필수해야 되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컬렉션을 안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아주 공격력이 구십오가 그 높은 편이긴 한데 이 컬렉션이 무조건 해야 된다는 갓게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템 폭발쇼도 하고 있어요. 난리 났어요. 지금 완전 사람들이 접지 못해. 왜냐면 현금을 내가 질러놨거든. 결제를 해놨는데 접을 수도 없는 거야. 아깝거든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불면증의 직방이라는 사람도 있고, 아, 게임하면은 막 자, 잠이 오는 거지. 막 자고 싶어도 어? 못 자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어, 이 게임을 하면은 아, 불면증이 치료된다는 거 아주 개꿀이죠. 그래도 삼 일 만에 다시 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다라고 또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 그리고 이건 진짜 지금 빅이슈입니다. 현재 속보인데, 어, 이 리세마라 버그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많이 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편으로 받고 리세마라를 지른 사람들은 그 대부분 정지가 됐어요. 횟수가 엄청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정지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만, 어, 일만 칠천 계정이 정지가 된 상태인데 그 중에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라면요, 우편을 안 받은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예, 우편을 안 받고, 어, 그 카드도 질르지 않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 엄청나게 많이 살아있는 상태이고요. 저도 리세마라 하고 싶었지만 저는 리세마라 못했습니다. 예. 그리고 방치 모드까지 안 되는 개 잡버그까지 발생이 했고요. 아주 그냥 어, 게임이 나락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보상으로 음식 상자도 주고 있고 아주 꿀보상이야. 예, 이런 보상을 한 갓게임이 어딨어. 예, 그리고 가망이 없다라는 소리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지껏 이제 게임을 하면서 예, 이 변신만큼, 어, 이, 어, 이쁜 변신만큼 이런 갓게임이 없었는데, 어, 개인적으로 참 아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변신권을 여러 가지 얻었어요. 리세마라로 얻-, 해서 얻은 게 아니라 그래도 줄기차게 조금씩 조금씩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검, 어, 캐릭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펫 열한 개 소환권. 예, 일단은 이 일러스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일러스트 확인, 확인을 해보고, 예, 아이템 뜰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자를 터치하세요. 열한 개를 동시에 질렀으니까 무조건 필살기는 하나, 오, 두 개나 떴어. 이렇게 하면 잘 뜬 거죠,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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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어, 병아리 나왔고요. 예, 병아리, 토피피. 그리고 곰돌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잉어킹이야? 예, 잉어킹 나왔고요. 이렇게 파란색 두 개 뽑았죠. 그리고 다른 것도 결과 보기 하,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란색, 파란색 다음 등급은, 예, 엄청 뜨기 힘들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컬렉스 완, 아, 이러니까 컬렉션을 하지 다들. 컬렉션 완성이 개쩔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거, 예, 클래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도 무조건 파란색 하나는 떠주길 바라면서, 예, 비쌌죠? 비싸고 오딘하고 비슷한 뽑기 장면 아주 낯익죠? 리니지 더블 같은. 일단 빨간색은 안 떴어. 예, 빨간색은 안 떴고요. 예, 초록색은 일단 떴고요. 어, 제가 원하는 캐릭은 말이죠, 보주 캐릭이에요. 예, 보주 캐릭. 보주가 좋다는 소문들이 있는데 결코 좋진 않습니다. 예, 그냥 저는 일러스트 때문에 뽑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예, 그지 같은 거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선택권이 있는데 일반 팩 소환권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건너뛰기. 이게 집중적으로 컨텐츠가 이 변신이나 이런 뽑기에 치우쳐져 있으니까 이런 게 또 컨텐츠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뭐 캐릭터 구경하기, 예, 그런 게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마지막으로, 예, 이거 다 사용하도록 할게요. 건너뛰기 바로. 그래서 깔끔하게. 그리고 파란 것도 주거든요. 예, 파란 것도. 파란 것도 한번 질러보도록 하지요. 이렇게 보면은 파란 거 하나 있죠? 파란 거 한번 질러. 오, 아, 이거 뭐야? 컬렉션 개쩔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 이 보호구가 말이죠. 이 강화가, 어, 실패해도 깨지지가 않는데요. 예, 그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골드를 빨아먹기 위한 미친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삼 강이죠. 저도 몰랐는데, 어, 삼 강 이후에 계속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일반에서 자파 가면요, 키키의 방어, 방어구 이거 있죠. 여섯 개를 사요. 여섯 개를 사고 매진했죠. 이게 실패가 안, 안 한대요. 예, 누가 그래? 어, 내가 그래? 아무튼 실패 확률이 없잖아. 예, 성공 확률만 있는 거지. 개꿀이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개꿀, 꿀팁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꿀팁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실패하지? 어, 난리 났지? 골드 다 잃었지? 예, 이런 상태에서, 예, 파란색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크림슨 레인저, 플럼보이드, 어, 블루 저지먼트, 라임, 라이마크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캐릭터 그래도 이쁜 걸로 뽑고 싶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자, 파란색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뽑으셨어요? 라인, 라인 어쩌고? 어, 블루 저지먼트. 어, 이거는 일단 키키고요. 예, 키키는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지먼트 나이트. 그리고 아까 뭐였지? 예, 기억이 안 나 일단은. 예, 어, 라임라이트, 어, 루멘 메이지? 루멘 메이지 괜찮다. 예, 루멘 메이지 뽑아볼까? 루멘 메이지. 자, 사용하고요. 루멘 메이지 없나? 어, 얘는 보주네. 보주. 남자는 일단 생략하고. 이거, 이것도 키키 같은데? 예, 키키죠? 이거 딱 봐도. 어, 그러면은 플럼로이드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뽑았고요.
블럼로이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클래스 블럼로이드. 어, 어, 그, 조, 좋아요. 예. 전직하고요. 예, 보주가 좋다는 말들은 다 헛것입니다. 예. 이렇게 그지 같은 말들이고요. 획득하고 바로 업적 받아주고요. 예, 할 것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합성하시면 됩니다. 합성. 예, 이렇게 토피피, 아피스 토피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집물, 예, 채집물이고 얘는 스킬이 없어. 예, 얘를 소환하도록 하지요. 그리고 이제, 어, 아까 보시면, 오, 얘 나 쳐다봐. 응. 어, 진짜 사람, 찐 사람 같아 느낌이. 자, 그리고 사냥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주네. 이거 해자이지 않습니까? 명예기를 하면은 하나가 줍니다 또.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키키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예, 보시면은 클래스 컬렉션 완성한 거 볼 수가 있죠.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끼는 거잖아. 그리고 또 이런 거를 또 질러줘야지 방송이 묘미지 않겠습니까? 아, 보주가 없구나. 보주를 어떻게 해야 돼? 제작을 해야 돼? 일단은 이 한번 질러볼게요. 예, 보, 자, 쓰리, 투, 원 강화. 터질 것 같죠? 안 터져요. 무조건 안 터집니다. 왜냐면 지금 영상 촬영을 하면은 강화를 하면 안 터집니다. 예, 이것이 바로 유튜버랑 스트리머의 스킬이죠. 그렇죠? 안 터졌죠? 예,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바로 또 지르잖아요. 또 성공해요. 예, 왜냐면 저는 유튜버기 때문이죠. 유튜버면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이거 빨간 느낌? 어, 뭔가 이렇게 성공하는 느낌이 싹 들죠? 싹 돌죠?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쭉. 해봐요. 성공하죠? 이것이 바로 유튜버의 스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닮아가시기 바랄게요. 예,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